자, 2차 정사각행렬 A에 대해서 얘를 구하는 문제죠. 근데 얘가 여기 있잖아. 그러면 A의 6a-c, 3b-d는 A의 6a, 3b A의 cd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. 그쵸? 이게 이거 계산하면 얘니까 반대로 얘도 계산이 가능한 거죠. 요건 이제 수업 시간에 했던 거니까. 그러면 얘는 여기 3으로 묶어내면 3a에 여기에 2ab니까 얘가 또 얘죠. 그래서 다 보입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마무리해주면 마이너스 5, 7 얘가 여기에 3배 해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3, 6 마이너스 a의 cd니까 요거 이항하면 되겠죠. 그래서 a의 cd는 마이너스 3, 6 빼기 마이너스 5, 7 계산하면 2 마이너스 1이겠네요. 다 더하면 1입니다. 뭐, 너무 쉬운 문제죠.